자, 이제는 아홉 번째 출제 경향을 갖고 있는 전송속도 파트입니다. 자, 여기는 별표를 세 개도 부족할 정도로 중요 파트예요. 자, 일단 전송속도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두 가지가 여러분들 시험에 많이 나오는데, 예, 변조속도라는 게 있어요. 이 변조속도를 다른 말로 단위를 사람 이름을 따서 보호라고 하거든요. 단위가 보호예요. 그래서 일명 보호속도라고도 하고요. 예, 우리가 이제 보호속도는 신호가 변하는 속도이기 때문에 이걸 심볼 속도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심볼 속도. 그래서 심볼 속도를 구해라, 또는 보호 속도를 구해라, 또는 변조 속도를 구해라, 같은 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속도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 신호 속도라는 게 있어요. 이 단위가 비피에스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개의 신호의 관계식이 있습니다. 이 둘 중에 하나의 신호를, 신호 속도를 알면 다른 신호의 속도를 알 수 있는 관계식이 있어요. 예, 그 관계식이 또 시험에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이 파트는 끝나는 거예요. 자, 일단 변조 속도라는 것은 어, 단위 초당, 일 초죠. 전송할 수 있는 부호 단위의 수를 말해요. 어, 그래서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초당, 일 초당이죠. 디지털 신호 레벨 영과 일이 변하는 속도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다시 또 말하면 일 초당 디지털 신호 영과 일이 몇 번 변하는가를 나타내는 척도를 말해요. 단위로서는 뭘 쓴다? 보호라는 단위를 씁니다. 이걸 바, baud라고 읽으면 안 돼요. 사람 이름에, 이름을 쓴 거니까 보호라고 읽어야 됩니다. 보호, 단위가 보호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변조 속도는 기호로 B를 쓴다면, 변조 속도는 우리가 이제 디지털 신호의 단위 펄스 시간 길이를 T라고 주잖아요. 그러면 주기분의 일이 보호 속도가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디지털 신호의 단위 펄스의 길이를 주고 보호 속도를 구하라 그러면 그 주기분의 일이 보호 속도가 된다. 변조 속도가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주는 경우는 많지 않으니까 그런다라는 정도만 아시면 될 거고. 그 다음에 데이터 신호 속도가 있어요. 음, 데이터 신호 속도. 단위가 비피에스입니다. 일 초에 몇 비트를 보내냐. 이걸 데이터 신호 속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 신호 속도는 이 보호 속도하고 관계가 식이 있어요. 데이터 신호 속도는 보호 속도에다가 n을 곱합니다. 이 n이 뭐냐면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비트수예요. 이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이 비트수 n은요, 밑이 이인 로그에다가 엠진을 합니다. 이 m이 뭐냐면 에, 신호 상태수라고 해서 아까 우리가 이진이다, 사진이다, 팔진이다, 십육진이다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그게 신호 상태수라고 해서 m이란 기호를 씁니다. 그래서 이진이다 그러면 영과 일이잖아요.
이 사진이다 그러면 공공, 공일, 일공, 일일 네 가지 신호 변화가 있잖아요. 그 어, 상, 신호 상태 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에, 사진이다 그러면 로그 이에 사를 하면 이게 이의 이승이 돼서 이가 앞으로 가니까 아, 이가 나오죠. 예, 만약에 팔진이다 그러면 로그 이에 팔 하면 이의 삼승이 돼서 삼이 앞으로 가면 삼이 나오죠. 로그 이의 이는 일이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비트수를 구하는 공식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n이, 예, 이 공식이 예, 상태수가 주어졌을 때 비트수를 구하는 공식이에요. 음. 그래서 그것을 곱해주면 음, 비피에스를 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보호속도, 변조속도에다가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비트수를 곱하면 데이터 신호 속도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줘요. 그리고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비트수를 힌트를 주죠. 그러면 다른 하나를 구하는 이런 문제가 제일 잘 나오는 겁니다. 자, 이제는 채널의 용량을 구하는 공식들입니다. 자, 요것도 이제 별표 세 개죠. 시험에 잘 나오죠. 에, 채널의 약자를 따서 채널의 용량 기호를 C를 써요. 채널의 용량을 C를 씁니다. 채널의 약자를 C를 씁니다. 단위는 이것도 마찬가지 비피에스예요. 채널의 용량 단위도 비피에스입니다. 예, 정보통신 쪽에서는 이제 정의도 물어봐요. 채널 용량의 정의, 이 차 시험 때. 예, 채널 용량이란 송신점에서 수신점까지 물리적인 통로인 전송 매체를 통해서 전송할 수 있는 최대 전송 용량을 의미합니다. 예, 최대로 전송할 수 있는 용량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단위는 비피에스를 쓴다는 겁니다. 예, 두 가지 공식이 있어요. 샤논이 정리한 공식이 있고 나이키스트가 정리한 공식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시험 보시는 기사 시험에는요, 기사나 산업기사 시험에는 샤논의 정리가 주로 나와요. 자, 그러나 이제 공무원이나 군무원 시험 보시는 분들은 나이키스트 정리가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시험 종류에 따라서 어느 쪽이 많이 나온가 좀 다르죠. 자, 샤논의 정리는 전송로상에서 백색 잡음, 잡음이 있다고 가정해서 채널의 용량을 구한 거예요. 근데 나이키스트는요, 이런 잡음이 전송로상에 없다고 가정한 거예요. 이게 백색 잡음뿐만 아니라 각종 잡음이 없다고 가정한 거예요. 단, 잡음은 없는데 뭐는 있어요? 에, 전송 지연에 따라서 신호가 이제 늦게 도착하는 신호가 있을 거 아닙니까? 전송 지연에 따른 아이에스아이, 부호간 간섭이죠. 어, 부호간 상호 간섭. 아이에스아이가 존재한다고 가정해서 구한 공식입니다. 자, 공식만 아시면 되는데, 에, 샤논의 정리는 채널 용량은 이 B라는 것이 채널의 대역폭이에요. 신호의 대역폭이 아니에요. 채널의 대역폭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채널의 대역폭입니다. 그다음에 밑이 이인 로그 일 플러스 에스엠비, 신호 대 잡음비죠. 단위는 비피에스입니다. 그래서 이 공식을 여러분들은 외우셔야 돼요.
예, 나이키스트 공식은요, 어, 채널 용량은 이 비예요. 음, 전송 대역폭이 두 배죠. 그 다음에 reach in 로그의 엠진. 아, 이게 뭐였어요? 아까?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비트수 N하고 같았잖아요. 예, 앞에서 배웠죠. 그래서 이게 이제 나이키스트가 정리한 채널 용량 구하는 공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에는 이게 잘 안 나오니까 요것만 외우셔도 될 것 같은데 혹시 모르잖아요. 예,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같이 외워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음. 이걸 주로 외워라. 그러면 채널 용량을 구하라는 것도 시험에 나오고 공식을 골라라도 나오고 이 채널 용량을 늘리는 방법으로 맞는 걸 골라라 틀린 걸 골라라도 나와요. 채널 용량을 늘리는 방법은 요 값이 커지면 커지는 거죠. 즉 어, B가 크면 돼요. B가 뭔데요? 채널의 대역폭이죠. 음. 그래서 채널의 대역폭을 넓힌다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요걸 키우면 되죠. 에스엠비를 키우면 돼요. 그럼 에스엠비는 신호 대 잡음인데 키우는 방법은 두 가지죠. 신호를 키우는 방법, 잡음을 줄이는 방법이죠. 그래서 신호 전력을 키운다, 잡음 전력을 줄인다. 이것이 바로 채널 용량을 늘리는 세 가지 방법이에요. 그래서 채널의 대역폭을 늘리고요. 그 다음에 신호 전력을 높이고요. 잡음 전력을 줄이는 방법이 채널 용량을 늘리는 방법이다. 이렇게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련된 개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자, 이진 에이에스케이예요. 이진이라는 것은 영과 일로 구분하는 거죠. 일 비트 전송이에요. 음. 이럴 때 전송 속도가 천이백 비피에스예요. 보호 속도 구하라겠죠. 음. 어? 이 보호 속도를 다른 말로 변조 속도, 심볼 속도 이렇게 부른다 했어요. 그래서 관계식이 있는데 비피에스는요, N 곱하기 B예요. 어, 보호 속도다 이 말이죠. 근데 얘는 뭐고 했어요? 이 전속도를 줬죠. 그리고 보호 속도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보호 속도는요, B는요, 보호 속도는 N분의 비피에스예요. 그럼 비피에스는 줬죠? 얼마로 줬어요? 비피에스는 천이백 비피에스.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비트 수는 몇이에요? 이게 이진이니까 원래 구하는 공식이 N은 reach in 로그의 엠진이죠. M이 이니까 이, 로그 이의 이는 일이죠. 일 비트 전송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 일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거하고 같겠죠. 그래서 천이백 보가 나온다라는 거죠. 음. 한 번에 전송하는 비트 수가 일일 경우에는 보호 속도나 데이터 신호 속도나 같다라는 거죠. 그것도 알아야 돼요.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비트 수가 일일 때는 보호 속도와 데이터 신호 속도는 같다라는 거. 이것도 문장으로 나왔을 때 옳고 그른 문장을 구분하실 수 있도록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천이백 보가 됩니다. 천이백 보. 요게 되겠죠. 답은 사 번이 된다라는 거죠.